부활 제육 주간 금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성소국장 윤영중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는 울며 애통해 하겠지만 세상은 기뻐할 것이다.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해산할 때에 여자는 근심에 쌓인다. 진통의 시간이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이를 낳으면 사람 하나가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기쁨으로 그 고통을 잊어버린다. 이처럼 너희도 지금은 근심에 쌓여 있다. 그러나 내가 너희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는 너희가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을 것이다.
대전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너희가 근심하겠지만 그러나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너희의 근심은 기쁨으로 바뀔 것이다. 이 말씀은 예수님 당신이 곧 수난과 죽음을 당하게 되면 제자들은 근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겠지만 다시 부활하여 나타나면 근심은 사라지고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문득 근심에 쌓여 있다가 기쁨으로 변화된 분이 떠오릅니다. 그분이 누구이실까? 예수님의 어머니 성모님이십니다. 가브리엘 천사의 방문을 받으신 성모님이 떠오릅니다. 은총이 가득한 이여 기뻐하여라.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다 라는 가브리엘 천사의 인사말에 몹시 놀라고 그 인사말이 무슨 뜻인가 곰곰이 생각하셨던 성모님. 그리고 당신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을 잉태할 것이라는 소식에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하고 물으셨던 성모님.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감싸게 될 것이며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는 말씀을 듣고 마침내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자신을 봉헌했던 성모님.
이와 같이 근심이 기쁨으로 변화되는 데는 결정적인 열쇠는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 안에서 하느님의 뜻을 찾을 때입니다. 그리고 그 뜻과 더불어 구체적인 그분의 손길을 느끼게 될 때입니다. 사실 제자들도 그러했습니다. 오늘 복음의 예수님은 너희가 나를 다시 보게 되면 너희 마음이 기뻐할 것이고 그 기쁨을 아무도 너희에게서 빼앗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셨지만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은 보자마자 기쁨으로 가득 찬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두려움, 반신반의의 반응을 보입니다. 그들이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 참으로 기쁨에 사로잡혔을 때는 성령께서 오시어 이 모든 일을 깨달아 알게 해 주셨을 때입니다. 그때부터 그들은 굳게 잠겼던 다락방을 박차고 나가 복음을 선포합니다. 바로 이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다시 보게 되면 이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내가 너희를 다시 보면, 즉 당신이 제자들을 다시 보게 되면이라고 표현하셨을지도 모릅니다. 곧 우리가 우리 노력으로 그분을 찾고 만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영인 성령께서 이끌어 주실 때, 성령께서 이 모든 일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실 때 바로 그 순간이 예수님이 우리를 다시 보게 될 때이고 그때 우리는 기뻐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매일 주님을 봅니다. 말씀이신 주님을 보고 또 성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을 봅니다. 그런데 주님이 우리를 보지 않으면 우리는 주님을 볼 수 없고 그러니 기뻐할 수도 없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성소국장 윤영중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윤영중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